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63 AMG입니다. 15년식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견인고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입니다. 60,117km를 주행하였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ECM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디지뇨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석 모니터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